원트클하고 3층 깨면?
되겠냐고요.
진짜 꿈이다.
<laughs>
꿈이 크다, 진짜.
<laughs> 생일딜.
다른 파티는 탱이 없는데 우린 탱만 있고 딜러가 없. 요즘은 타찹도 2교대로 하네.
<laughs> 왜 하나, 왜. 그냥 딜 다가 없나?
있는데? 다 딜사 있는데?
<laughs>
다 있는데? 진짜 다 있는데?
그렇다고 해.
<laughs>
아니야!
그렇다고 해.
넷,
그냥 끄덕여.
다섯. <laughs> 그냥 끄덕이라고 내가 1, 2, 2 다 세버리기 전에 <laughs> 계속 올라간다, 이거.
끄덕 끄덕 끄덕.
<laughs> 인정해, 빨리.
<laughs> 또 고급 스킬 써야 되나? 아,
이 자리 100. <laughs>
시세가 200인데 100 걸라고.
예? 아니, 200 있으세요? <laughs> 그럼 200 올리세요.
200이 있냐니?
그럼 200 올려.
자기한테 없는 게 제일 잘 보인다잖아요.
<laughs> 나 저번 주에 내가 다 됐어. <laughs>
아,
저 돈 있음.
저거, 저거 어떡해. <laughs>
우리 탱 아니니까.
아, 저기 있는 빅토님 뺏어오고 싶다. <laughs>
이래서 매칭이 필요해.
아, 나머지 직업? <laughs>
그래서 그냥 매칭 참가 쫙 하면 <laughs>
출발시켜줘.
오늘 안엔 가겠죠.
점점 한 명씩 돈을 올리고 있다.
경매. 어.
안 돼!
<laughs>
안 돼. 여기도 맨힐 딜 사야. 아!
야! <laughs>
많은 이들 구합니다.
키키키키키윽 비명소리가 유유.
아, 이제 2층만 파밍을 해야 되나? 초롱님이 자꾸 이상한 얘기에 무치님 우리 파티 오면 좋겠다 이러는데. <laughs>
아, 저기 아직도 출발 못했어요?
저기 탱 둘 아직 안 왔어요.
우리보다 더 빨리 모집하고 있잖아.
이럴 거면 다 가지 말자.
<laughs> 이럴 거면 다 째.
다 가지 말자.
<laughs> 이럴 거면 영식 매칭 살려. <laughs>
이럴 거면 지인을 다 버리고 <laughs> 각자 가자.
거기에서 만난다 이제.
그러면 좋은 거지.
키키키키키키윽 진짜 무슨 다 함께 불행한 세계관이에요.
지인을 다 버리면 가능해. 약간 그거 놀이기구 타는데 한 몇 명이서 타야 되는 거 <laughs> 지인들 다 찢어져가지고 <laughs>
그러니까. 그러니까.
놀이기구 다 따로 타고
몇 분이세요? 아, 6명이요? 잠깐 기다려주세요. 두 분 없으세요?
<laughs>
그리고 못 타겠어.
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.
<laughs>
지인을 버렸으면 진작 출발했겠지만.
아무도 못하는 거다, 우리.
디코는 다 같이 있는데 파티는 다 따로야.
그니까. 그 우리 첫 주 그것처럼. <laughs>
콩님 파티랑 SH D4 경쟁 중이라 차마 응원할 수가 없다.
여기 경쟁자도 있고.
캐스터 가능하대, 엥?
응?
아, 저분도
미움받을 용기.
콩님 파티랑 SHD4 경쟁 중이라 차마 응원할 수가 없다.
<laughs> 미움받을 용기.
222.
서필이랑 지금 캐스터가 다 없나 봐요. <laughs> 경쟁 중이야.
아니, 맞아. 서필 캐스터가 저번 주 retry 할 때부터 그냥 없었어.
겸업해야 되나? <laughs> 투잡의 시대.
그래서 저 분산 투자하고 있어. 좀 있으면 학자 갈 수 있어.
그니까 저기 지금 <laughs> 준비된 절제된 학자.
아, 정마를 해야 되나?
괜찮은데?
괜찮은데?
방송을 끌까?
<laughs> 좋은데? 웃긴다. 그랬는데 들어오면 인정. 그럼 이제 자, 저희 파밍 이제 끝났어요. <laughs> 하고 이제 키는 거임.
<laughs>
3층 가실 분.
안 돼요.
안 된대요.
까비. <laughs> 자, 우리가 출발했을까 못했을까? 정답은 1시간 뒤에. <laughs>
아니, 소리만 들리게.
화면은 못 띄우라고.
8시야. 어떡하지? 늦어지면 못 가잖아.
아, 1시간이 지났다고?
3층 책임져 주시면 한 분 오신대요. 딜사.
뭐라고? 어디?
할 수 없어. <laughs> 못함.
무슨 소리야 이게? <laughs>
왜 그래?
네.
왜 저래?
오.
좋은 생각이 났어.
뭐가?
아이트로 바꿔 있으면은
다 끌려고?
두렵다 저 전사의 계획.
아이템인 줄 알고.
아니, 이거는 제가 생각지 못했는데? 됨?
키읔 저거 괜찮은 거예요?
사기 아니야?
그래서
올라운더를 했어야 했어.
노!
그러니까. 응?
오셨다.
오셨다. 예? 저희 2층까지는.
하신 건가 키키키키키.
<laughs> 야호, 이렇게.
<laughs> 아, 3층도 오신다고요?
<laughs> 와요. 와, 감사합니다.
와.
감사합니다. <laughs>
그런데 이 방송에서 오신 분 맞죠?
네, 맞지 않을까요?
궁금해.
근쿠모 화이팅.
아, 금꾸모 생각할수록 웃기네.
근쿠모는 무슨 뜻이에요?
저 먼 옛날 극 이노센스 있던 시절.
근데 쿠퐁폼이 뭐예요?
속보다치.
이노센스 맞죠? 그때도 상클 파티, 아니, 이노센스 맞는데?
아니요. 티타니아. 티타니아.
아, 꽃보다치구나.
근데 쿠포다치가 뭐예요?
나 지워야지.
근데 쿠포다치가 뭐예요?
<laughs>
언제적 꽃보다지야. <laughs>
근쿠모 근데 쿠포다치가 뭐예요? 유튜버님이 영상 올리신 거 있거든요.
유튜버님, 유튜버
과연 서탱이 먼저일 것이냐, 서필이 먼저일 것이냐.
대결해요. 약간
<laughs> 먼저 출발해야 된다. <laughs>
갑자기 경쟁 붙은.
그러니까. 아니, 현자님, 아, 맞아.
저거 위에 뜬 거 힐러 하나로 바꾸셔요.
아니, 저기 현자님이 파장이죠. 귓속말 보내기.
네.
응?
<laughs> 현자님, 여기 당신만 오면 출발인데 어떠세요?
걸렸다.
빈자리 200 걸려서 키키키키윽.
어, 200 됐네?
돈으로 사람을 사는.
<laughs>
코다치 10 나오나? 나오는데?
쿠포다치.
응?
대영공대 23주차 이거 어떻게 했을까?
응?
아니, 코보다치 쳤는데 세 번째가 제영공대 23주차.
아. <laughs> 23주.
도대체 어떻게 했을까, 우리? <laughs>
23주를 어떻게.
진짜 6개월 동안.
23주요?
어,
40주까지 했던 것 같은데.
그거는 시그마줄?
한 그 정도 했을걸요?
시그마도 한 30 몇 주 했던 거죠.
개웃긴다. <laughs>
23주차. 23주면 6달. 23주면 뭘 하신 거야?
<laughs> 다 23주,
23주나 게임을 어떻게 하지?
이제는, 그러니까.
23주, 23. 아, 기만이다.
후후 먼저 갑니다.
먼저 간다.
어?
<laughs> 먼저 간다니, 기만.
아, 아,
먼저 갔다 먼저 나온다면?
아, <laughs>
헉.
<laughs>
빨리 깨진 거겠지.
안 되겠다. 길을 더 모으자.
뭐 하려고.
<laughs>
아, 그럼 제가 100 지원해드릴게.
근데 되게 가독성과
선생님 어디에요?
어?
펠리르?
카벙클 갔다가 펠리브.
아, 뭐야. 아, 여기 있네. 아, 제가 나머지 다 돌았음.
키읔 세연님 아까부터 너무 간절하신데.
노!
아, 깜짝이야. 아이.
아, 왜?
이거
<laughs> 뭐야.
삥삥 할 때마다.
아, 나 채팅 올라온 거 깜짝 놀랐네.
강조되고 반복되는 채팅 소리는 세연님을 불안하게 해요. 아니 그래서 저 나이트 새삼 진짜 괜찮은 건가요?
나이트 진짜 괜찮냐는데요. <laughs> 나이트로 할 거예요?
나이트요? 해야죠. 오신다면
<laughs>
어제는 외생기 모르는 전사 돌아다니던데
에이, 생기 모르는 전사?
오늘은 취업사기 전사가.
취업사기 전사.
아 유키키키윽.
<laughs>
아, 어제 그런 게 있었어요?
키키키키키키키키키윽 최포태 키키키키키키키키윽. 여기저기 사기꾼이 많네요.
쭉 채팅 올라올 때마다
<laughs> 깜짝 놀래.
창문으로 에오스 들어온다.
나방 아니야?
키키키키키윽 창문으로 에오스. 진짜 얼마나 간절하시면. 학자 말고 에오스만이라도 일단 와보라 그래.
문자 들어왔잖아.
어?
음,
아, 선 넘네, 이러네.
어?
출발한다.
아예 아직 출발 못한 파티가 있단 말이야?
먼저 갑니다. 아, 누가 아직 못 갔어. <laughs> 바로 비틱부터 해.
됐다.
이게 방송의 힘이다.
갈까요?
돈의 힘 아니에요? 방송의 힘 아니고 돈의 힘.
<laughs>
도네요?
돈,
아.
돈, 돈, 돈.
<laughs>
돈의 힘.
돈의 힘.
<laughs> 우리 300인데.
아 그러네 301.
우리 300인데.
<laughs>
<laughs>
간절함이 부족하구만.
아, 혹시 돈이 있어도 못 온다면 돈이 부족한 게 아닌가 생각해보자. <laughs>
200은 300에 준다.
일일.
댄스, 댄스. 저는 비보이를 하고요. 연기사님은 프리즈를 해요. <laughs>
뭐라고?
돈도 있고 파티원도.
<laughs>
웬일로 오그를 먹으셨네.
응?
1층까진 가야지.
1층에는 슬픈 전설이 있어.
나!
아이, 아저씨.
어? 아이고.
거기서 넘어지네.
이거 왼쪽에 세, 어?
태연님 발 걸리는 걸 봐버렸어 유.
아, 잠깐만. 와, 나 마주석인데. 와, 아저씨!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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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습니다.
<laughs> 뭐야.
<laughs>
<laughs> 왜 저래.
아니, 나 당연히, 아, 위로 가시겠지? 했는데, 아, 옆으로 가시겠지 했는데, 둘이 뭔가 방향이 달라서. 1퍼.
엉둔 무슨 효과음.
우리 이제 4데스에 <laughs> 주피감이 있어도 깬다.
에, 나 50을 못 넘어.
전투 상황. 나도.
잠깐만, 나 3등급 빼놔야지.
그게 무슨 소리. 어, <laughs>
이거는 직업 바꿔도 <laughs>
한 분은 고정이신가 봐요. <laughs> 저는 벗어났거든요.
설마.
어림도 없음 빨리 일하세요. <laughs>
고정 기믹 다시 어게인.
다시 여기. <laughs>
우리 셋망 딱 걸려.
그러니까. 방금 오프닝 탱버 때 견제 들어간 거죠? 아닌가?
아니야?
그러면은 더 이상 뭘 뺄 수는 없겠다, 우리는.
아, 뺐냐고요?
응, 응.
네.
아, 아니지. 나 아까 넣었냐고 물어봤잖아. <laughs> 나 순간적으로 나도 <laughs> 헷갈려가지고.
아, 어? 어? 어?
어? 어? <laughs>
뺐냐고 했나? 뭐, 안 뺐냐고 했나?
누구십니까?
시카바다.
가보자고. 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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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야이씨. 왜 이렇게 렉 걸리지?
어?
어,
몰라. 나, 아, 암기님 맞나?
와, 안
안 돼!
안 돼! 아니, 저거 진짜 죽은 거였잖아.
죽었어!
이제 다람쥐 누가 해주냐, 나네.
안 돼! 안 돼!
안 돼!
안 돼.
그냥 마음 편하게, 송장이겠거니 했는데 갑자기 그냥 그대로 죽으셨어.
안 돼, 하모니.
나이스. 이제 셋 다 해방되었어요.
<laughs> 저주에서 해방.
저주에서 해방되었어.
이제 골고루 걸려.
어, 되는구나. 아이고, 리탱이 좋아요. 잘했어요. 굿, 굿, 굿.
오!
굿, 굿, 탱이 굿. 어떻게 아셨대, 미래를? <laughs> 이거 무스무스. 조금만 안으로 또 들어와야 되는데.
어?
됐어요. 어,
흩어져! <laughs> 야!
참, 발로 갈게요.
<laughs>
내가 아니길 빔.
나요!
오데다 나 아니다.
나요!
오, 나이스.
<laughs>
<laughs> 나요!
두 명을 희생했다.
나는 뒤를 놓고 죽겠다. 못 넣었어.
아, 나도 딜
나이스.
못 넣었어.
넣었어. 아, 까비, 나 두 개 못 넣었어. 아.
<laughs> 못 넣었어.
<laughs> 해치웠나? 어디 갔어?
아니, 머리 정마 했는데 머리 73이고 실화냐?
이 모임.
어디 가셨지?
의자 실하는데?
그래?
<laughs>
<laughs> 누구보다 빠르게 의자로 바꾸셨는데? 이거 어떡해? <laughs>
받으실 때까지 끝까지 쫓아가서. <laughs> 혹시 모르니까 정말을
<laughs>
<laughs> 낯장을 주고.
웃겼다. <laughs> 웃겼다, 방금. <laughs>
아까 힐러님 한 분 2, 3층 온다고 하신 거 아니에요?
출근 때문에
그 출근 때문에 들어가신다 하셨어.
아, 헉.
<laughs> 저희 2층에서 좀 걸려가지고 우리가 어쩔 수 없어.
1시간? 그 신데렐라는 찾으셨어요?
예? <laughs> 하우징에 아예 계신 듯?
어?
아이고.
예. <laughs> 실망.
<laughs> 살짝
<laughs>
익숙한 사람.
실망하셨는데? <laughs>
안녕하세요.
아.
하이,
오랜만이에요.
<laughs>
하이.
빨리 나오셨네요.
네, 저는 금방 깼어요.
오오오, 오셨어, 오셨어, 오셨어.
오.
아, 어서 오세요.
이게 이제 늦게 출발한다고 다 이게 다 늦는 건 아닌 거죠.
예? <laughs> 하지만 당신은 늦은 게 맞지. <laughs>
이게요, 자본 지연에 졌지만, 근데 무섭게 우리도 300으로 올리자마자 온 거 알아요?
혹시 돈을, 어, 아, 진짜? <laughs>
아, 제가 팁 안 드렸나요? 원래 홀수로 걸어야 돼요. 짝수로 걸어야
맞아요.
아,
<laughs> 13일 맞나?
3층이니까 3트인을 클리어.
12일? 13일 만에 파밍을 간 거라서 100을 걸까요, 말까요?
예.
몇 분 남았네요?
바로 걸면은 이제 자존심이.
그런 게 어딨어.
아, 오케이. <laughs> 일단 출발은 해야지.
이러고 나중에 저도 100 보탤게요.
<laughs>
<laughs>
저 이번에 음유하면서 자, 음률님이 대단한 것 같더라고요.
<laughs>
어떻게 이 사람은 얘기하면서 게임했지? 이러고.
<laughs>
그래서 솔직히 막바지에 계속 얘기 안 하길래 섭섭했거든요.
아,
근데 이제 나도 말 안 해.
얘기를 안 한 게 아니라 못한 게 아닐까. <laughs> 피지컬로 하는 거 힘들어. 롤챔 딸깍만 하면 되잖아요.
롤체는 마약이에요.
어제도 살짝 이 파판이 딜러 하는 것도 살짝 꺾일 뻔했는데.
시카바 said, 호원님 곧이에요.
높다.
<laughs> 아, 미리 가 계시는군요.
아, 아.
알겠습니다. 따라갈게요. <laughs>
카카바님 손 아파서 발로 하잖아요. 달리기 하잖아요.
아, 맞네.
달리기 한 번 끊었잖아요.
아니, 그게 있는 건가, 진짜? <laughs>
발카바 딸딱.
<laughs> 발까봐.
아니, 근데 솔직히.
아니, 우리는 괜찮죠. 한 명만 광해 죽을까봐 그런 거지.
저 체력이 10만이 안 돼요.
<laughs>
어, 깜짝이야.
아, 그건 좀 심했다. 제키님 뭔가 혼자 어디?
현주님이 오셨는데? 어?
어디?
어디?
제 옆에 왜
어디?
어디?
저에게 뭘 주시지?
아, 2층 현자님. 마테차랑.
아,
어, 나 순간 우리 파티에 들어왔,
돈은요?
빨리 300 드려요.
<laughs>
돈 드렸어요?
제가 드릴게요.
아니요, 안 받으셨대.
아직 못 드렸어요.
나 얼마 썼냐?
대신 대리 전달 300만.
아,
근데 그거 100만 단위인데? 아,
저분이
아,
<laughs> 제키님 30만 줄라 그랬어.
영빼기 한다, 영빼기. 우.
이걸 다 드리면 되는 거 아니야?
<laughs> 어?
에? 와, 그게 돼?
이거 얼마임? 이거 얼마야?
<laughs> 이거 얼마임? 잠깐만, 지금 그거 개당 얼마예요?
아니, 근데 100만 드렸는데 100만을 더 주면 어떡해요?
잠깐만. <laughs> 5천.
아니, 이 사람이 뭐 하는 거야?
뭐야, 돈 세탁한다, 돈 세탁.
지금 누가 제일 돈 많나 하는 거예요?
중지해, 중지해, 중지해. 중지하면 돼, 중지하면 돼.
이거 다 드리면 되냐?
<laughs> 아니, 뭐, 서로 패를 하나씩 까자 이건데? <laughs>
<laughs>
그거 두 개 하면 200만임. <laughs>
짬 처리했다.
아, 100만짜리, 아, 하나는 500원짜리구나. <laughs> 아니, 선물 주러 오셨는데 짬 처리 시켰어.
아쉬웠는데? 이거 뭐야, 이거.
<laughs> 아, 제키님 큰 그림 그리셨네.
어?
<laughs>
아, 소필이 없다.
뱃님 돌아와. 뱃님 아기 사진 그만 올리고 서피를.
사실 aging curve 때문에 안 오는 거였어. 노!
맞다.
너,
안 돼.
어서 오세요.
아직 9분 남았는데.
안 되면 우리가 맞히는 수밖에.
이거 미안해요.
어, 아, 이 사람이.
헤이 헤이 절대 우클릭을 누르지 말 것. 아이, 원태클 날라갔네. 아.
나 때는 말이야, 탭만 눌러도 나갔다.
채연님 앉아요.
저 이제 오프닝 끝났어요.
앉아요.
채연님 앉아.
<laughs> 괜히 절대 바닥을 봐.
주세요.
네, 드립니다.
쭉 주세요.
<laughs> 네, 네, 드립니다. <laughs> 아니, 이거 둘이 카르텔이 있다니까요. <laughs> 인.
난 괜찮아.
놀랍게도 우리 셋 중 아무도 신경 쓰지 않았다. <laughs> 우리 기믹 아니야.
난 괜찮지 않아.
이거 멀어요. 뭔데?
야오.
아우.
거기였어.
아, 노래 끊겼어.
그냥 이대로만이에요.
플레이 버튼 눌러요.
아,
안 돼, 이거는 넣고 가야 돼.
아, 이거 세 개 위빙을 세 개. <laughs>
우와,
네.
나이스.
우와.
절대 딜 못하게 해.
원투클?
뭐야?
그쵸. 아, 맞네.
아, 내가 평타만 안
원트클이네.
원트클 아님.
쳤더라면
아까 누구 때문에 원트클.
<laughs> 아무튼 원트클과 진배 없다.
내가
아, 빨리
제가
원테크를
깼다, 그래도.
상의 입찰해드릴게.
없앴다.
내놔.
선의끼리 잘 싸워보십시오.
깨.
<laughs> 안 돼, 못 무득이야.
아무튼 원트클.
와.
와.
아, 고고.
4층 가나요?
아니요, 아니요.
공략 봤어요?
안 봤어요.
<laughs>
<laughs>
안녕해, 안녕.
공략 보고 다시 찾아와라.
신발.
저의 후레 현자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노힐.
아, 나 딜러 해요? <laughs> 전사님 괜찮? 우리는 캐라고. <laughs> 이 책임 없는
네, 고고.
부활은 아,
캐락할 것임.
저는 안 죽어요.
저 치유술 있어요.
저는 안 죽어.
저 치유술 있어요.
<laughs>
나는 마베리어 있어. <laughs>
난 힐 3개, 4개 있어.
아니, 그럼 저만 좀 살려주세요.
에이.
에이, 노잼.
네, 살려드릴게요. 저기 소환사님 부활이 있어서 살려드릴게요.
아, 그러네.
아, 맞네. 소환사만 원초 넣어주세요.
잠깐만, 카벙클 데리고 가.
어, 림도 없어. <laughs> 바로 가.
근데
이번에 환 해보셨어요?
주작이요?
그냥 똑같던데 옛날하고?
응,
그래도 기억하는 사람은 기억하더라고.
응. 아까바님 기억하시죠? <laughs>
카바님.
몸이 기억해야 될 것 같은데, 그거는.
그 맨홀에 빠진
아니,
치카바 세드, 응?
코르아코르, 코르아코르로 맨홀에 빠진 거.
그, 이번에 환주작 나왔거든요. <laughs>
아니, 케이스는 다 겪어봤으니까 안 죽지.
응.
그러면 더 가는 거 없죠? 끕니다.
네, 네. 끝.
그 오늘 일찍 퇴근하세요.
끝.
음.
내일 4층 가요?
어떡할까요?
에.